아니 무슨 일이 없을 때는 사실 그냥 이틀 삼 일도 그냥 쭉 쉬는데 이게 기가 막히단 말이야. 누가 알고 그러나 싶을 만큼 일이 하나가 갑자기 생기면 막 두세 개가 갑자기 몰려서 막 마감일도 비슷하고, 이게 뭐 다들 그렇겠죠? 이 자영업자의 삶이 쉽지 않은 건 확실히 일정 관리, 시간 관리가 중요한 것도 있고, 업무 배분을 내가 할 수 없는 것, 미리 계획할 수 없는 게 아닐까? 뭐 그래도 늘었다 줄었다 하는 것들이 있어서 어쨌든 이런 타이트한 일정에도 불구하고 늘 감사할 따름입니다. 행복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단 비건다움 촬영을 하고 두 시에 미용실 갔다가 끝나자마자 록담 오빠를 만나서 아임웹 홈페이지 관련해서 조금 같이 고민을 해보고, 그리고 집으로 넘어와서 디자인 업무를 쭉 진행을 해야 해요. 오늘은 간만에 바쁜 자영업자 일 인 기업가의 하루를 한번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. 늦어서 죄송합니다.
내 역할을 할 줄 모르. 왜 여기가?
일단 세트로 한번 찍어볼게요. 아니, 오히려 주변이 어두워서 요거는 포토샵을 해서 여기만 좀 밝게 하면은 오히려 더 이게 강조돼 보이긴 하는. 뿌염! 뿌염을 마치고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동네 카페에서 록담 오빠를 만날 겁니다. 좋네 그래도.
아, 그래? 아, 그래. 밖에, 밖에 나가는 줄 알아.
<laughs> 어, 되게 열심히 일해. 나 이런 거, 이런 거 처음 봤어. 와, 진짜 이게 자판이 이게 무슨 일이야?
아, 근데 다들 이렇, 이렇, 다들 아이, 나는 이제 이, 이런 톤의 매너를 처음에 원했었거든.
이렇게까지? 음,
내가 했던 일들이 이렇게 사진 하나를 가지고 쭉 나오기를, 어, 이나 이런 좀 깔끔한 것들은, 그래서 뭐 셔터스톡이나 이런 데를.
맞아. 설명이 다 되게, 그치? 본테스시에서 특 모듬 초밥하고 스페셜 초밥을 사서 가고 있습니다. 여기 동네 스시집인데 맛있어요. 아우, 맛있다. 볼까? 초밥 오래전부터 좀 먹고 싶었어. 음! 맛있네.
가격을 다 해놔. 가격을 떠나서 일단 맛이 다 해놔.
그러니까 확실히 확실히 맛있어.
그냥 그게 좋은 거야. 거의 쓰레기였어.